네, 안녕하세요. 미니어처 미아입니다. 오늘은 이벵 당발을 한번 해볼 건데요. 이벵 포장을 했어요, 지금. 포장을 다 완료를 했고, 이제 박스나 택봉이나, 택봉 얻을 수 있으면 택봉에다 드리면 되는데, 택봉이 없어서. 지금 이렇게 다 준비되어 있는데요. 빨리빨리 한번 보여드릴게요. 먹거리 이렇게 포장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원래 포장돼 있었던 거고, 얘는 앞에 도일리 이렇게 꾸몄고, 좀 이상하죠, 도일리. 이렇게 OPP 테이프로 마감을 했고요. 얘는 원래 마감돼 있었고, 랩핑지도 원래 마감돼 있었고요. 면봉은 이렇게 OPP 테이프로 마감을 하였고, 얘는 지점토 새거 오늘 샀거든요. 지점토밖에 없어요. 제 목공풀은 여기 안 들어가서 찢어질 것 같아서 이게. 그래서 이건 따로 넣어드릴 거고요. 이렇게 뒤에는 이렇게 마감을 했습니다. OPP는 이렇게 있고요. 그러면은 이벵 이제 여기 다 적어놨는데, 한번 한 분 한 분씩 확인시켜드릴게요. 핫동의 미니어처님, 이분은 2개 들어갔고요. 좀 이따 확인시켜드릴게요. 이분은 2개 들어갔어요. 홍보를 해주신다고 하셔서 2개 넣어드렸고요. 제가 이뱅을 조금 빨리 이게 당발하게 됐어요. 10명이 아직 안 찼는데. 그다음에 풀립소녀님, 초점? 네, 풀립소녀님 이렇게 넣어드렸고요. 볼펜으로 다 적었고요. 연필로 지우지 않게. 그다음에 지은블루님, 이분도 댓글을 진짜 거의 저의 모든 영상에 댓글을 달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서 하나 더 넣어드렸고요. 마마무님 이렇게 있고요. 진짜 어느 분이 당첨되실지는 모르겠지만 8명. 그래도 이렇게 빨리 찰 줄 몰랐어요, 저는. 고라파덕님 초점? 네? 초점아? 네, 초점. 아! 안 돼. 아무튼 고라파덕님 구독자 확인 영상 올리려고 했는데 못 올렸고요. 네, 지은블루님 아까 2개 드린다고 했잖아요. <laughs> 말이 안 나오지? 그다음에 핫동의 미니어처님 아까 그거 2개째이고요. 그다음에 서리님, 그다음에 진짜 저 사기 안 치고요. 진짜 안 쳐요. 미소의 미니어처님, 그다음에 테디베어님 이렇게 넣었고요. 여기 박스에다가 넣었습니다. 빛을 약간 받아서 보여드리면 이렇게 넣었고요. 그다음에 한번 흔들어 볼게요. 아, 구독자, 노래 틀고 싶다. 구독자 확인을 안 했는데 제가 지금 저는 확인을 다 했고요. 아마 다 하셨을 거예요. 제가 지금 기억이 안 나는데 다 하셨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 혹시라도 안 하셨으면 또는 풀으셨으면 다음 이벵 참가 불가. 그럼 뽑아볼게요. 진짜 공정하게 뽑을 거예요. 여기 가리고 이렇게 가리고. 네, 탈락자 뽑습니다. 지금은 첫 번째 탈락자예요. 두둔 뜬 두둔. 두구두구 해주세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아, 지은블루님 한번 탈락하셨습니다. 너무 아쉬워. <laughs> 지은블루님 한번 탈락하셨고요. 거대한 손. 두 번째 탈락자 뽑았습니다. 어! 말도 안 돼. <laughs> 저 무슨 악의 손인가봐요. 지은블루님 두 번. 지은블루님 탈락하셨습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뭐 이런 경우가 다 있냐. 두 번이 첫 번째. 말도 안 돼, 진짜. 근데 저는 공정하게 뽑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네요. 네, 핫동의 미니어처님 한번 탈락하셨고요. 어떻게 다 두 번씩 이런, 말도 안 돼. 이런, 잘 뽑아야겠어. 이번에도 핫동의 미니어처님 나오면 난 진짜 악의 손인 거야.
아, 미소의 미니어처님 탈락되셨습니다. 죄송합니다. 이분 진짜 말투 완전 좋으세요. 구독 한번 꼭 해주세요. 다음에 네, 아쉽지만 테디베어님 탈락하셨고요. 죄송합니다. 으아, 어디 갔지? 여기 있다. 지금 6번째 탈락자예요. 아, 서리님 탈락하셨습니다. 죄송합니다. 이쯤에서 한번 흔들어 줄까요? 지금 중복 없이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4개 남았거든요, 표가. 이쯤에서 한번 흔들어 줄게요. 와, 현란한 손놀림. 지금 지훈블루님 한 번으로 치면은 네, 여섯 번째 탈락자이고요. 못 보겠어. 아, 플랩소녀님 탈락하셨습니다. 죄송합니다. 그 다음에 7번째 탈락자. 아, 고라파덕님 탈락하셨습니다. 죄송합니다. 지금 2명 남았죠? 2명 남았는데 여쯤에서 한번 흔들어주고 누구 남았지? 핫동의 미니어처님이랑 기억이 안 나. 이 몹쓸 기억력 이해해주세요. 저랑 친해지면 기억하겠죠? 이렇게 했고요. 지금은 당첨자 뽑을 거예요. 이제 저의 손이 신의 손이겠죠? 그분한테는 이렇게 2개가 끝에 있어요. 2개 저기 있고요. 아, 못 뽑지? 진짜 이렇게 가리고 저 이렇게 가리고 뽑아요. 네, 당첨자 뽑았습니다. 아, 당첨자 먼저 얘기할 탈락자. 네, 이분은 당첨자이거든요. 여기다가 당첨자라고 적어놓을게요. 제가 선물방에서도 이렇게 뽑았거든요. 이분은 탈락자세요. 지금 글씨 좀 날렸었는데 이분 당첨자, 이분 탈락자인데요. 누굴 먼저 공개를 할지는 뽑기로 해서 정하겠습니다.
네, 탈락자 먼저 공개하도록 할게요. 이분은 당첨자이시고요. 탈락자는 아, 못 보겠어. 탈락자. 네, 마마무님 탈락하셨고요. 그러면은 잠깐. 잠깐. 네, 핫동의 미니어처님, 당첨되셨습니다. 너무너무 축하드리고요. 네, 와, 박수. 와, 박수 쳐주세요, 얼른. 네, 이분께 저 이벵 물품이 가고요. 축하드려요. <laughs> 다음 분들은 아쉽지만 다음 이벵 아마 소소하게 또 한 번 더 열 수도 있으니까 그때 참여해주시고요. 구독 풀지 말아주시고 저의 영상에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빠이빠이.